폴더블 스마트 기기를 개발하기 위해 애플이 터치 패널에 인듐 주석 산화물 필름을 대신해 은나노 와이어를 적용키로 했다는 뉴스에 관련 산업계가 들썩인 적이 있습니다. 이렇듯 은나노 와이어 소재는 가격이 저렴한 데다 유연성이 뛰어나 flexible 디스플레이 등에 최적화된 소재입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은나노 선끼리 연결할 때 고분자 물질 때문에 저항 변화가 심하고 면 저항도 균일치 못했습니다. 연구팀은 다파장 영역에서 광소결 기술로 은나노선을 접합시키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은나노선을 연결할 때 특정 빛을 쐬는 겁니다. 다른 부분은 영향을 주지 않고 오직 은나노에만 영향을 줘서 붙이는 기술입니다. 저항이 낮고 굽힘과 접힘 안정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투명 전극 필름 소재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의 낮은 저항 변화율을 가져야 합니다. 연구팀이 만든 플렉시오넷의 저항 변화율은 삼 퍼센트대입니다. 여기에 구십이 퍼센트의 광투과율도 유지해 투명한 필름을 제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최근 연구팀은 오십만 번 굽혔다 폈다를 반복해도 저항 변화가 삼 퍼센트인 투명 전극 필름 소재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일본 업체의 기존 십만 번을 뛰어넘는 혁신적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상용화를 위해 양산체제도 갖추었습니다. 연속 생산이 가능한 roll-to-roll 공장으로 연간 플렉시오넷 필름 삼백만 제곱미터를 생산 가능한 규모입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flexible 스마트폰과 웨어러블 전자기기, 대면적 터치스크린, 아이오티 등 우리 생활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새로운 세상을 이끄는 원천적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